상주면 연합청년회가 상주학원 재단 이사장이 학교 부지를 사유화 세습화했다는 의혹을 제기하자 상주학원 측이 12월 7일 의혹 해소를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상주중학교에서 열린 간담회에는 상주학원 강창수 재단 이사장과 학교 측 관계자, 청년회, 주민대표 등 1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간담회는 최근 논란이 된 학교 부지 공매 과정, 부지 매입 등과 관련한 일체의 해명 자료를 학교 측에서 준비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이날 간담회는 학교 측의 해명과 참석자들 간의 질문 답변이 오가며 2시간가량 이어졌습니다.
그리 대표적으로 했던 게 이동학원이고 대성학원이에요. 그 사람들은 사학을 하다가 어떤 이유에서 매매가 됐다든지 그럴 때 동네 땅 다 돌려주고 갔습니다.
음.
돌려줬는데 우리는 이 자체가 지금 이게 잘 못 돼가고 있다는 거기에 대해서.
이 학교 법인은 내가 가져갈 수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동네 재산이라 그러는데 만약에 학교가 없어지고 포기되면 전부 다 국가 재산이 됩니다. 그리고 저 부분에 만약에 필요한 사실 업무사항이 있으면 얼마든지 자료 복사하십시오. 자료 복사 다 드리겠습니다.
상주학원 재단 측은 이번 간담회에 이어 빠른 시일 내로 상주 주민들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갖고 학교 재산 사유화 의혹에 대해 적극적으로 해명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.